요 그래프의 부호를 보면 여기 기울기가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내려갔으니까 A 값은 음수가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가 y절편인데요. Y절편이 양수 자리에 있죠. 여기가 양수 자리, 여기는 음수 자리예요. 여기는 음수 자리, 양수 자리. 그래서 b는 0보다 크다. 그래서 요 기울기를 보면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을 때 기울기는 마이너스 a분의 b인데요. 이 기울기가 뭐가 될까요? A는 음수였고 b는 플러스, 여기 음수, 음수, 플러스니까 결과적으로는 기울기는 플러스 값이 나오고요. y절편이 마이너스 b죠. 요거의 부호는 b가 플러스였으니까 전체적으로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얘는 기울기였죠. Y절편을 찍고 y절편이 음수죠. 여기 y절편이 음수가 돼요. B가 플러스여서 음수 잡고 올라갑니까 내려갑니까? 플러스니까 올라가는 그래프다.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야 되겠다라는 거죠. 요거의 부호를 생각했을 때 A가 음수, B가 양수, A가 음수, 양수, 음수, 음수 두 개 있으니까 없어져서 요런 그림이 그려지겠다. 지나지 않는 것은 어디를 안 지납니까? 2, 4 분면을 안 지나네요. 21번의 답은 2번.